안녕하세요, 두칸반입니다. 어제는 겨울을 재촉하는 비가 전국적으로 대지를 촉촉하게 적셨습니다. 벌써 12월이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경기도 포천시에 소재한 하우스 낚시터입니다. 이곳은 장어 낚시와 랍스터 낚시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 이곳에서 또 즐거운 시간 펼쳐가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두칸반의 별밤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렇다. 자, 안 나와. 어우, 이 정도면 뭐 장어 손맛은 충분히 즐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걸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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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어. 자, 걸었어. 자, 자, 으차. 으자, 나왔다. <laughs> 손맛을 다시 한번 또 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이곳은 경기 북부권에서는 유일하게 장어와 랍스터 낚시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곳은 전체 공간이 다 장어 낚시터였는데 얼마 전에 또 이 공사를 통해서 지금 랍스터 전용 구간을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장어 낚시 구간은 40석, 그리고 랍스터 낚시 구간은 총 80석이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런 특수 어종이죠. 장어나 랍스터 낚시를 즐겨 하시는 조사님들의 인구수가 굉장히 많아졌다고 하는데 오늘도 주말을 맞이해서 많은 조사님들이 이곳에서 낚시를 즐기고 계시네요.
오늘 제가 장어 낚시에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낚싯대는 향어 전용대 18대 2대를 준비했고요. 여기에 원줄은 카본 라인 5호로 묶었습니다. 채비는 한봉돌 바닥 채비인데요. 두 바늘 채비를 했습니다. 바늘은 감성돔 5호 바늘을 결속했는데요. 목줄은 케블라 합사 3호로 긴 쪽은 17cm, 짧은 쪽은 5cm 이렇게 단차를 줘서 채비를 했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는 찌는 약 5g 이상 나가는 고부력찌인데요. 찌 맞춤이 중요하죠. 장어 낚시는 찌보다 봉돌의 무게를 더 무겁게 해서 무거운 찌 맞춤으로 이렇게 오늘 장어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오전 시간에 이 장어 방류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와, 이 장어가 이게, 어휴, 엄청 굵네.
으쌰.
자, 지금 오전 방류 직후 뭐 여기저기서 정신없이 지금 장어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오, 타짜네, 타짜 진짜. 와, 근데 장어의 사이즈가 이건 뭐 제가 평소에 봤던 장어 굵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정말 여기 조사님 말씀대로 이 구렁이급, 뭐 1kg가 훨씬 넘는 그런 크기들이 지금 나오는데요. 야, 지금 또 이제 한번 반짝 조황이 있고 좀 조용한데요. 그래도 또 주시하면서 낚시를 하면 계속해서 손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이곳 장어 낚시 구간은 바닥에 돌덩이들이 이렇게 장어들의 포인트를 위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일 먼 쪽은 22대, 그리고 중간에 18대, 그리고 제일 가까운 쪽은 16대 포인트에 세 라인의 돌덩이들, 포인트들이 이렇게 인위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중간 라인 18대 구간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낚시하는 곳은 이 장어 낚시 구간의 중간, 이 중간 지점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고요. 수심은 약 1.5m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과연 오늘 장어의 손맛을 볼 수 있을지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염없이 흘러가네 나의 꿈 모든 시간, 하염없이 흘러가네 우리 꿈 시간 흘러.
지금 계속 찌를 주시하고 있지만 오전 방류 시간이 오래 지났기 때문에 뭐 이렇다 할 입질은 없습니다. 아쉽게도 뭐 오전 첫 방류는 제가 놓쳤고요. 이제 잠시 후면 오후 방류가 실시되는데 그때 한번 장어를 낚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장어 낚시의 요령이 있다면 첫 번째 바닥 지형, 아까 말씀드린 어집, 바닥의 포인트에 찌를 잘 세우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장어의 입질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장어는 그 특성상 바닥에서 약간 떠서 S자로 이렇게 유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때 이 지금 그 원줄을 세워놓은 원줄을 몸으로 이렇게 밀 때 찌에 약간 어신이 나타나는데, 그 보통 이렇게 살짝 잠기는 그런 어신, 또 어쩔 때는 찌를 밀고 찌를 완전히 좌나 우로 길게 밀고 나가는 그런 입질 형태도 보인다고 합니다. 그럴 때 강하게 챔질해서 바늘이 장어의 몸통 어딘가에 꿰어서 끌어내는 그런 낚시거든요. 자, 오후에 기필코 대형급 장어 손맛을 한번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오후 방류가 막 실시가 됐습니다. 자, 지금 여기저기서 막 또 장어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지금 찌에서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 야야야, 움직였다, 움직였다. 아, 조금 늦은 거예요, 이게? 자, 아이고, 크진 않다. 자, 으차. 자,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야, 얘 몸 쓴다, 몸 써. 자, 오늘 첫수 장어 했고요. 계속해서 또 한 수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렇다. 안 나와. 뒤로 나가야겠다, 이거. 줄 잡아야 돼, 줄. 아. 자, 두 번째 장어입니다. 자, 이번에 꼬리 쪽에 바늘이 꼈는데요. 와, 한참 신경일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나온 녀석보다는 훨씬 사이즈가 좀 크죠? 와, 이 몸 힘 좀 보십시오. 와. 자, 오늘 어우, 이 정도면 뭐 장어 손맛은 충분히 즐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웬일 이렇게 얌전하냐? 자! 자! 어휴, 진짜 엄청납니다. 자, 오늘 장어 낚시는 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달빛 숲 사이를.
오늘 장어 낚시하시면서 마리수 손맛을 많이 보셨다는 분이 계셔서 얼른 찾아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두칸반입니다. 오늘 장어 낚시 즐겁게 하셨습니까?
예, 아주 재미나게 했습니다.
아, 몇 수 정도 하신 것 같아요?
한 10여 수 이상 한 것 같아요.
혼자 다 낚으셨어요?
예, 예.
몇 시부터 하셨어요?
아침에 7시부터 왔어요.
아, 그러셨구나.
예.
요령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 요령은 뭐 특별한 요령은 없고, 그냥 열심히 하면 되는 거죠.
아, 열심히만 하면 이렇게 <laughs> 낚을 수 있어요?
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장어 낚시는 이렇게 하면 남들보다 많이 잡을 수 있다. 이런 어떤 요령이 있을까요?
예, 물속에 이제 어집이 있는데요. 돌이 이렇게 듬성듬성 있어요. 돌 근처에다가 추를 이렇게 놓고 방류 시간, 오전 방류, 오후 방류 때 집중해가지고 잡으면은 꽝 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역시 방류 직후에 그 1시간 이내를 집중해라.
네, 네네.
아, 그 얘기시죠? 아, 그러면 거의 다 오늘 방류 직후에 바로 낚으신 건가요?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어휴, 조심하십시오. <laughs> 자, 이거는 손맛이 어땠습니까?
아, 이거 낚싯대 하나 불어 먹었습니다. 아, 이거 예.
아, 조사님도 오늘 낚싯대 하나 해결하셨군요. 그렇게.
그래, 그렇죠. <laughs>
대단하네, 진짜. 오늘 또 가져가서 파티하십니까?
예, 오늘 뭐 가족들 또 오늘 파티한다고 소문을 내놔가지고 이 가져가서 또 파티 한번 해야죠.
오늘 사모님께 사랑받으시겠어요.
항상 뭐.
장어 낚시를 하신 여러 조사님들을 만나봤습니다. 저도 오늘 오전부터 늦은 오후까지 장어 낚시 즐겨봤고요. 많은 조사님들이 풍성한 손맛, 조과를 누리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잠시 후에 또 건너편에 가서 랍스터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목소리 너무 좋으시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떠세요?
예,
그동안 이렇게 장어 낚시터만 하시다가 요번에 이렇게 또 랍스터 낚시터를 개장하셨는데 손님들 반응이 어떠신가요?
예. 큰 반응은 못 일으켰어도 그래도 이쪽 근처에 아직까지 뭐 크게 뭐 바다 낚시라든가 이런 랍스터 낚시터가 없기 때문에 좀 이 부근에 계시는 분들이나 저희 쪽 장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많이 환영, 좀 좋은 소리 많이 듣고 있습니다, 현재는.
아, 그래요?
예, 예, 예,
두 가지 어종을 이렇게 또 관리하려다 보면은 아무래도 일이 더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래서 나름대로 되게 뭐 이런 물 관리라든가 이제 고기 관리 같은 게 이제 또 하나만 하다가 또 여러 가지를 해야 되니까 그런 고충은 있어도 또 오시는 조사님들도 즐거워하시고 저도 이제 풀어주는 저희들로서도 이제 기분이 좋으니까 나는 계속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멋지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확실히 사장님 젊으시니까 도전 정신이 굉장히 강하신 것 같아요. 사장님 오늘 랍스터 구이, 또 제가 좋아하는 장어구이 이렇게 좋은 음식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 예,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맛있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랍스터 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장어 낚시장과는 다르게 마주보고 낚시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네요. 지금 저는 이 중간쯤에 자리를 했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랍스터 낚시를 하시기 위해서 자리를 지금 잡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오늘 또 랍스터 손맛도 한번 즐겨 보겠습니다. 제가 랍스터 낚시에 사용할 채비입니다. 낚싯대는 16대고요. 여기에 원줄 모노필라멘트 1.5호를 묶었습니다. 역시 바닥 한봉돌 채비인데요. 목줄을 30cm로 좀 길게 해줬습니다. 목줄의 소재는 모노필라멘트 1.5호고요. 바늘은 붕어바늘 10호로 이렇게 외바늘 채비를 했습니다. 랍스터 낚시에 사용하는 찌는 붕어 낚시에 사용하는 옥내림찌 부력 3.5g 정도 먹는 찌고요. 여기에 봉돌을 약 4g 정도 무겁게 달아서 오늘 이렇게 낚시를 하겠습니다.
이게 나도 모르겠어.
자, 방류 준비를 지금 하고 계시네.
집게발 이렇게 들어. 집게발 이렇게 들어봐.
아, 잠깐만.
아니, 그거.
지금 이 고무 이 밴드를 제거하는 이유가 뭔가요?
좀 활성도도 좋게 하고요. 좀 이제 바늘 걸림도 좀 좋게 하기 위해서 고무 밴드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주말에 방류는 어떻게 하고 있죠?
평일이나 주말이나 똑같이 8시 입장을 해서 9시 1차 방류를 시작으로 11시 반까지 꼭 30분 간격으로 계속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11시 반 이후에는요?
네. 11시 반 이후에는 방류는 없고요. 1시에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럼 11시 반까지 부지런히 낚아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방류할 때 부지런히 낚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나왔어요. 잠깐만, 잠깐만.
아주 좋습니다.
방류 직후 또 여기저기서 랍스터가 낚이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고요. 이상하게 저는 두 번 입질을 받았지만 걸림이 안 돼서 아직 랍스터 손맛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11시 반까지 계속 30분 간격으로 방류가 여러 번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랍스터를 꼭 낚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 대왕 랍스터 한 마리하고 대게 4마리 방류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지금 안내 방송이 나왔는데 잠시 후에 대왕 랍스터하고 대게가 방류가 된다고 합니다. 뭐 제가 그 녀석들을 낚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뭐 다른 조사님이 낚으셔도 뭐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구경 한번 가볼까요?
사모님 잡았어?
자, 가보자. 자, 이게 대왕 랍스터입니까?
네, 맞습니다.
이게 몇 킬로 정도 되죠?
한 3.5kg에서 4kg 정도 됩니다.
야, 지금 제가 들고 <laughs> 있는 게 이게 일반 사이즈죠?
네, 어마어마합니다.
야, 이거 상대가 안 되는데요?
네, 맞습니다.
자, 이게 지금 들어가는 겁니까?
네, 한 마리 방류됩니다.
야, 이거 낚싯대로 끌어낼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저도 의문점이 있습니다.
야, 어쨌든 누가 낚으실지 기대됩니다.
네.
아, 예. 야, 이거 사이즈가. <laughs>
4번.
자, 이거. <laughs>
자, 4번 기둥 앞에 들어갑니다.
너 빨리 가야지. 자, 걸었어. 자, 걸었어. 자, 으차. 자, 잡았다. 자, 2차 방류 이후에 입질이 없다가 방금 전에 왼쪽으로 쫙 끌고 가는 그런 입질, 챔질에서 끌어낸 녀석입니다. 랍스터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지금 그 16대 라인보다 조금 앞쪽으로 찌를 세웠는데 그쪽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더 큰 랍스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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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어. 자, 걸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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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으자, 나왔다. <laughs> 자, 마지막 방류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요번 타임에 못 잡으면 예, 한수로 마감을 해야 된 그런 상황에서 야, 아주 극적으로 자, 나와준 녀석입니다. <laughs> 자, 우리 이 하우스 낚시터에서 랍스터 낚시 오늘 좀 조황이 좀 까칠했는데 그래도 잘생긴 랍스터 손맛을 다시 한번 또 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늦은 시간까지 랍스터 낚시하고 계시네요. 오늘 어떻게 손맛 좀 보셨습니까?
예, 좀 봤습니다.
아, 그래요? 몇 수 정도 하셨어요?
예, 예. 14마리 잡았습니다.
아, 오늘 저녁 8시부터 지금까지 14수.
예, 예,
이야, 그럼 많이 낚으신 거예요, 그쵸?
예. 좀 잡았어요.
어떻게 오늘 저 손맛 좀 보셨습니까?
네, 저희 세 식구 와가지고요. 지금 11수 잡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랍스터 잡아가지고 집에서 내일 이제 랍스터 파티를 해야 되겠네요.
아, 정말 이렇게 행복한 순간이 있을까요? 제가 다 기쁜데.
저도 오늘은 이렇게 많이 잡을 줄 몰랐어요.
두 분이서 랍스터 낚시 자주 다니십니까?
아, 오늘 랍스터 낚시는 둘이 처음입니다.
아, 그래요?
네, 둘 다 랍스터 낚시는 처음 해보는 겁니다.
그 정도 하신 것 같습니까?
대왕 랍스터 한 마리 포함해서요, 한 10마리 정도 한 것 같아요.
예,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번 시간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은 경기도 포천시에 소재한 하우스 낚시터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올해부터 이 랍스터 낚시까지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모했는데요. 덕분에 장어 낚시와 랍스터 낚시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입맛까지 즐겁게 해주는 장어와 랍스터 낚시, 온 가족이 함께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장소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야!